안녕하세요. MD용의 알리 직구 리뷰. 유튜브에서 소개하는 알리 제품들을 직접 구매해 리뷰하는 시간입니다. 나 혼자만 알고 싶은 기발한 아이디어 제품들, 올해 많이 팔린 가전제품 베스트 7, 구매자 95%가 만족한 가성비 제품 10가지, 유독 한국인들에게 인기가 좋은 제품들까지 제가 직접 구매해 리뷰를 해드립니다. 협찬 없이 제 카드로 무한 쇼핑합니다. 알리에서 재미있는 제품을 봤는데 구매가 망설여지신다면 댓글로 링크를 남겨주세요. 제가 구매해서 리뷰를 드릴게요. 그 지난 동영상에서 류땡땡님이 메이니 라이트를, 그리고 민재아빠님이 미니 무전기 리뷰를 요청하셨고, 그두 가지 제품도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 호토라는 브랜드를 아시나요? 알리 유튜브에서 상당히 많이 등장하는 브랜드인데요. 디자인이 예쁜 가정용 공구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우리는 호토에서 판매하는 제품 중 판매량이 많은 세가지를 구매해서 직접 테스트해 봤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자면 호토브랜드 제품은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감각적인 디자인의 전동 드라이버입니다 USB-C 타입으로 충전하고요 배터리 용량은 2000mAh 입니다 제품에는 10개 드라이버 비트와 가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포토 전동 드라이버. 예쁘지 않나요? 네. 이렇게 예뻐도 되나? 응. 음. 드라이기처럼 생겼어. 근데 바람은 안 나와요. 저는 전동 드라이버를 여러 종류로 사용하는데요. 이 제품은 크기가 작지만 이 안에 기어드 모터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3.7V USB로 충전하는 제품 중에서 가장 강력한 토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웬만한 12V 전동 드라이버 수준의 토크가 나와요. 요, 토크 조절이나 회전 속도를 조절할 수는 없어요. 그래도 집에서 쓰기엔 정말 편리해요. 뭐 가방도 있고, 비트도 10개나 있고요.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좀 비싸. 알리에서도 한 6만원 정도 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게 하나 있어. 우리 이 알리에서 6만원 주고 샀잖아. 나중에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쿠팡에서 48,000원에 팔고 있더라고. <laughs> 그리고 총알 배송. 오늘 주문하면 내일 옵니다. 쿠팡 만세. 쿠팡에서 살걸. 왜 알리에서 샀을까? <laughs> 그 알리 유튜버들은 쿠팡이 후토와 정식 계약 체결해서 수입하고 알리보다 더싼 가격에 판다는 걸 알고 있었나? 몰랐나? 아, 몰랐겠죠. 여러분, 쿠팡에서 구입하십시오. <laughs> 귀엽게 생긴 레이저 줄자입니다. 이 제품도 알리 유튜버가 꾸준히 소개하는 제품이에요. 사용법이 매우 간단하고 샤오미 앱과 연동해서 평면도를 그릴 수도 있습니다. 레이저 주자예요. 정말 디자인이 군더더기가 하나도 없어요. 역시 C 타입으로 충전하고요. 전원버튼이 있는데 전원버튼을 한번 누르면 켜지고요. 어, 이쪽이네요. 화면이. 그리고 한번 더 누르면 레이저가 나와요. 어, 여기다. 그래서 레이저를 맞추고 버튼을 한번 누르면 거리가 측정이 됩니다. 측정된 거리가 표시가 돼요. 저도 샤오미 앱을 사용해 봤는데요. 앱을 사용하면 측정한 거리들이 순차적으로 저장이 돼요. 그걸 가지고 평면도를 그릴 수도 있다는데, 아, 평면도 그리는 건 쉽지가 않아요. 해 봤는데, 잘안 됩니다. 그런데, 이 제품도 쿠팡이 후트와 계약해서 직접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알리와 동일한 4만원. 그런데, 총알 배송. 오늘 주문하면 내일 옵니다. 이걸 왜 알리에서 샀을까? 근데 <laughs> 블로그를 찾아봤는데, 이거를 알리서 사고 리뷰를 한 사람들이 되게 많아. <laughs> 여러분, 쿠팡에서 사세요. 충전식 무선 글루건입니다. 디자인을 보면 역시 호토라는 생각이 드네요. 2000mAh 배터리를 탑재했고요. C타입으로 충전합니다. 호토 무선 글루건. 7mm 두께의 글로스틱을 사용하고요 정말 놀라운 게글로스틱을 녹이는데 걸리는 시간이 딱 30초 정도 걸려요 우리 사무실에서 쓰고 있는 글루건 보면 2분 정도 걸리거든요 220V 짜리가 정말 놀랐고요 그리고 글루건을 쓰면 어제 한번 써봤을 때 느낌이 어땠어요? 아, 균일하고 좋았어요 우리가 사용하던 건 두껍게 나오잖아 네. 여기는 노즐에서 1mm 두께의 글루가 나와요. 정말 정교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코토는 정말 믿고 구매해도 되는 브랜드입니다. 그런데 이 글루건도 쿠팡에서 팔고 있습니다. <laughs> 알리에서 3만 원대 후반이야. 3만 8천 원인가 주고 샀는데 쿠팡에서 2만 7천 원에 팔더라. 아, 쿠팡이 만원더 싸. 왜 쿠... 나는 알리에서 샀을까? 자, 오늘 구입하면 내일 받을 수 있는 총알 배송입니다. 정말 쿠팡 대단해요. 쿠팡 만세. 우리 쿠팡 광고. 네. 이거 우리가 수입해가지고 판매를 할 수가 없어요. 쿠팡이랑 어떻게 경쟁해? 거기 어마어마하게 많이 수입해가지고 단가를 낮출 텐데 쿠팡과 경쟁은 못합니다. 그냥 쿠팡에서 사세요. 근데 이것도 네이버 블로그 리뷰를 검색해 보니까 사람들이 다 알리에서 샀어. 혼자 죽지 않았네. 아, 나 혼자 안 죽었어. <laughs> 네. 야. 쿠팡! 류땡땡님이 <laughs> 추천한 미니 라이트입니다. 배터리를 뺀 무게가 10g. 응? 10g? 열쇠고리에 끼울 만큼 작지만, 350 루멘이라는 밝기를 자랑합니다. 미니 라이트, 바로 이 제품이고요. 정말 단순해요. 스위치도 없어. 돌리면, 불이 들어오고, 반대로 돌리면 꺼집니다. 그리고 계속 돌리면 열리면서 배터리가 나와요. 예. 여기 144110440 이라고 써 있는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3 A, AAA 사이즈고요또이 제품의 특징은 이 AAA도 종류가 여러가지예요뭐 니켈 수소도 있고, 니카드도 있고, 알카라인도 있고, 마트 가면 파는거예요 여러가지가 있죠. 그 배터리들이 전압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알카라인 1.5볼트 정도고 요 리튬이온은 다 아시죠? 3.7볼트 네. 모든 종류의 배터리를 쓸수 있어요. 그리고 단순하다고 했죠. 네. 이걸 끼웠을 때더 밝을까? 알카라인을 끼웠을 때더 밝을까? 3.7볼트. 그럼 네. 1.5보다 3.7짜리 끼우면 더 밝습니다. 물론 리튬이온 끼면 밝기는 밝은데 약간 뜨거워져요. 그래도 전 리튬 이온을 선택했는데요 이유는 이걸 가지고 뭐 10분 이상 작업할 거 아니잖아요 잠깐잠깐씩 급할 때뭐 켜봤자 1분 미만 아닐까 그래서 리튬 이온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요거 지금은 밝아가지고 잘 모를 거예요 제가 밤에 따로 촬영한 영상이 있거든요 현재 사무실에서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미니 손전등과 사이즈가 조금 있는 선전등의 밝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반 선전등 이 정도 밝기가 나옵니다. 확실히 밝네요. 이번엔 미니 선전등을 밝혀 볼까요? 바로 이 제품이에요. 밝혔습니다. 응? <laughs> 비슷한데? 아주 가운데 밝은 부분이 차이가 나는 것 빼고는요 뭐 사용하는데 지장이 없어요. 괜찮은데요? 열쇠고리에달수 있을 만큼 작지만 손전등으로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만큼 밝아요. 뭐 비상시에 사용하기 딱 좋겠죠. 물론 캠핑용은 아니라고 봐요. 캠핑용 더 좋은 손전등 많이 있고요. 좋은데 문제는 가격이에요. 이거 얼만지 알아요? 배터리 포함? 알리에서? 2만원 주고 샀어. 어. 아. 야, 어, 어. 어. 아, 더 좋은 게한 만원 조금 넘게 살수 있는데 네. 아무리 사이즈가 자꾸 컴팩트해도 이걸 2만원 주고 살수 있을까? 그래서 요거 공장이랑 컨택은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알리보다 우리가 저렴한 가격에 팔수 있는 조건이 아니다. 그러면 포기될 것 같습니다. 민지아빠님이 리뷰를 요청한 미니 무전기입니다. 무게가 114g. 아이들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작은 사이즈지만, 최대 3kg까지, 3kg? 송수신을 할수 있고, 연결감도도 매우 좋습니다. 4000mAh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고요 USB-C 타입으로 충전합니다. 바로 이 무전기예요. 가지고 놀려면 기본적으로 두 세트가 필요하겠죠. 네. 요즘 애들은 잘 모르는데 우리 어렸을 땐 무전기 하나씩 가지고 놀지 않았나? 그렇죠. 전화도 없으니까. 아, 전화가 없으니까. 네. 어떤 무전기 가지고 놀았어요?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요. 저는. 아, 집에 있었구나. 우리 집에도 있었어. 네. 그 거리는 어느 정도 됐던 것 같아? 내 기억엔 한 운동장 저쪽 끝에서 끝 정도? 그럼 100m 정도네. 그 정도 거리가 됐던 것 같아요, 맞죠? 비슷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 무전기는 무려 3km가 된다고 합니다. 될까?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무전기에 대해서 알아두셔야 될게 있는데요, 그 아마추어 무선 통신에서 사용하는 무전기는 자격증이 필요해요. 그리고 무전기 같은 경우 한국에서 주파수 대가 불법인 무전기도 있어요. 몰랐어요? 아무 무전기나 쓰면? 네. 잡혀 들어가진 않겠지만 불법입니다. 그런데 요 무전기는 그 저도 이번에 알았는데 FRS 규격이라고 해서 주파수대와 출력이 합법적인 내에서 한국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된 무전기입니다. 사실 무전기 제일 궁금한 게 뭐예요? 수신 상태, 송수신 송수신 상태, 소리가 잘 들리는지. 네. 그리고 얼마나 멀리서도 에 들을 수 있는지. 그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직접 그 송수신 거리를 테스트해 봤습니다. 보실까요? 여기 지하 2층입니다. 잘 들리나요? 뭐이 정도면 무난한 것 같아요. 예, 지금 신호등에 걸려 있고요. 아마 이게 800m 정도 될것 같습니다. 들립니까? 잘 들립니다, 오빠. 조그만 게꽤 멀리서도 들리네요. 네. 잘... 예또 300m 정도 전진했습니다. 잘 들리십니까, 오바? 들립니다 뭐라고요? 잘 들립니다. 지금은 1km 정도 떨어졌을 것 같아요. 좀안 됐을 수도 있고 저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산마루 쌈밥 어서반 뭐 이런 데고요. 일단 긴 길을 쭉 끝까지 와가지고 터널을 지나왔어요. 기억자로 꺾었죠. 우회전했어요. 이제 돌아갈게요. 이거 1km 충분히 되네요. 네, 잘 오실지요. <laughs> 예. 아마추어 무선 통신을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이 제품은 중국산 쓰레기입니다. 그햄 아마추어 무선 통신 알아요? 그는 맞죠. 예. 네, 가장 매니악한 취미 중 하나예요. 요즘 인터넷이 잘 되는데 아직도 그 취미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보통 사람인 저희는 이해할 수가 아니. 이해하기 힘든 영역입니다. 왜 할까? 재미있나? 예, <laughs> <laughs> 네, 그분들이 보기엔 쓰레기지만 거기는 매니아들이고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이 쓰기엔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자격증도 필요 없고요 뭐충전도 USB-C로 되고 주머니에 쏙 들어가고 언제 쓰기 좋을까? 예를 들어서 그 스노우보드 동호회가 있다고 칩시다 요런 거 하나씩 달고 뭐한 10명이서 슬로프 쫙 내려가면서 난 이미 내려왔어 어디쯤 내려가고 있냐 자빠지진 않았냐 그런 거할 수도 있고요 또뭘할수 있을까요? 저 학년도 생각보다 핸드폰을 안 해주시는 분들 많거든요. 왜? 아, 네. 그래서 아. 아파트 놀이터 갈 때마다 엄마가 직접 내려와서 불러가는데 그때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충분히 해봤는데 네. 아파트 놀이터 아파트 네. 제 생각에 한 30층까지도 될것 같습니다. 뭐 우리 1km 됐는데 30층 안 되겠어? 장애물만 없으면 네. 손에 들려주면 핸드폰보다 인싸가 될것 같아요. 아, 그정비 아, 싸죠. 왜냐면, 그왜 되냐면, <laughs> 나는 놀이터가 아니라, 마트 갈때한번 주말에 들고 가봤거든. 어. 마트 가가지고, 장 보면서 탁 눌러가지고, 나장 이거, 이거 봤는데 빼먹은 거 없냐고, 막 그러니까 다 들려. 한 아. 500m 떨어져 있는 마트인데. 실은 저 그거 들고 서 있었을 때, 음. 사람들이 다한 번씩 보고 갔어요 쪽팔리지 않았어요? 그렇죠. 저는 어른이니까. 어, 른이니까 <laughs> 아니야. 난 주말에 많이 해봤는데 적응되니까 괜찮더라. 네. 애들은 좋아. 음, 자랑스러워. 음네. 아, 민지 아빠님 감사합니다. 요거 우리 취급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알리에서 재밌는 제품을 봤는데 막상 구매가 망설여진다면 댓글로 판매 페이지 주소를 남겨주세요. 제가 구매하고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